우리 아저씨, 내가 세월호 <clears throat> 명도 좋아. 내가 실제로 여수 오동도를 갔는데 나를 아줌마가 이 악세사리 돈 10,000원짜리도 아주 우습게 나한테 처분을 하면서 까불면서 팔대. 그래서 꼭 군산에 그런 여자가 있을 것이다 알고 세건 없이 산북동에서 나 진짜로 열심히 돌봐줬어요. 돌봐주면서 살았는데 하도 기가 막혀서 내가 그랬어. 이제 거기 갔다 온 공원인 게 알 거 아니오. 그래서 내가 5.18 이 저거 행사도 밤에 하듯이 그것을 내가 목포 유달산부터 운도 안 좋고 내 물건이 항상 없어졌으니 졸고 있으면 가져갔으니 그래서 내가 그날 산북동 아주머니한테 실제로 집 내준 아주머니한테 내가 말을 했어. 응? 여수 가면은 응? 내 가족 중에 한 분이 거기서 이 무덤에 있어. 실제로 그게 활이요, 활. 그래서 이 활 만드는 그 대나무를 놓고 묘가 있어. 그게 참 유별나서 내가 거기서 어떤 증세를 받았냐. 비가 오는데 나를 이렇게 비행기를 받쳐놓고 천둥을 쳐버렸는지 남들은 멀쩡해. 나 혼자만 옥삭옥삭 막 식은땀을 흘리면서 왔어요. 그래서 내가 군산 산북동에서 내 잠자는 잠자리에 그렇게 과감하게 천둥을 치고, 응? 호핑을 하길래 천둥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실제로 소름 끼쳐서 내가 살아서 그 집 밭에 일하고 있는데 한번 넌지시 얘기한 것이 어메나 심의 분과위원이라 이 세상은 교육자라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아시겠어요? 교육자가 자기 본인의 학교 명예를 걸고 이 학생들도 이 옆에 있는 남자 학교 이 같은 교장하고 돈으로 거래해요. 그래서 내가 그때 서운하게 그런 말을 비추고 난 다음에 모든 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서 이 인덕만큼은 재완, 윤재, 인심이 민생고에서 스키다시가 일어났다고 해서 더 이상은 차가운 온도가 떨어지는 그런 사회가 없기를 바라는 꼭 부탁드리는 말씀이, 내가 내 집을 얻어서 차가운 온도가 내린다는 것은 그 아줌마 자체가 이상하고 그 아줌마 자체를, 응? 하다못해 가장이 가짜는 집에서 우상으로 모시고 산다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. 아시겠어요? 그리고 단지 안에 휘발유 사건은 내가 말씀드릴게요. 나한테 일 분야가 아닌 남들이 아니라 그때만 해도 외국에서 이 집 호가가 이제 그 뭐요 핵무기 확률이 이제 당첨이 됐은 게 그런 채점을 내리러 왔겠죠. 외국인이 와서 그 집에 대한 호가가 경매가 붙었을 때 돈이 막 올라가는 시기에 이 아줌마 선출이 얼마나 선량했냐. 교회에다가 인심을 베푼 게 사실은 나한테 휘발유 반지분이 10만원짜리요. 살라면 그놈을 갖다가 박양 네가 이 방에다 넣으려면 넣고 말라면 말고. 그래서 나는 사람이 도움이 없으면 안 돼. 그놈을 갖다 아무리 줘도. 그래서 내가 그럼 우리 헤브론 교회에다 주면 안 될까요? 내가 그랬어. 그렇게 하든지 말든지. 그러더니 나한테 그거를 교회 갖다 팔아먹으라대. 교회에다가 양심이. 그래서 내가 교회 다니는 분한테 나 저기 뭐 아줌마가 갖다 쓰라겠는지 그러면서 내가 나 주려면 5만 원만 주든가. 아니 그 말 안 했을 것이요. 내가 이것을 통을 못 움직인 게 교회에서 오셔갖고 가지고 가서 그 휘발유 좀 넣어갖고 그 저 방 저 추운 날인 게 방 예배 보는 데가 다 썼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고 말을 했어. 내가 그리고 대답을 했는데 안 가져가갖고 이 아줌마가 어떻게 했냐. 잘 들어봐. 나 여기 지금 부엌에서, 응? 부엌에서 막 지치려고 나 밥이나 하려고 이렇게 있는데 휘발유 냄새가 막 팍 올라와. 싱크대 밑에서. 근데 이렇게 쳐다봤더니 어메 그 문 앞에서 휘발유를 막 붓고 있어. 대한대. 응? 대한대. 아줌마 그렇게 해서 휘발유 물을 먹고 일어서자뇨? 짐승이 알아봐. 짐승. 이제 아시겠어요? 응? 왜 똥물만 쳐다봐도 짐승이 처먹지도 않고 고발하듯 다른 짐승 불러들여서 사람을 놀리는가? 아줌마 그런 수법 어디서 배웠는가 이해가 안 돼. 응? 휘발유 부은 물 먹여갖고 물 먹여갖고 짐승이 사람을 학대하는 거 어디서 배웠는가 이해가 안 된다는 게. 알았어요?